벨 블라우스에 필요한 패턴과 면 20수 평직을 준비합니다. 원단 위에 소매 패턴을 올려놓은 후 그려주세요. 소매의 위 중앙과 아래 중앙에 너치 표시를 해주세요. 소매 패턴을 뒤집어서 똑같이 그려주세요. 뒤 몸판을 올려놓은 후 패턴을 그려주시고 목 중앙에 표시와 아래 밑단에 중앙 표시, 그리고 다트도 모두 그려주세요. 나머지 패턴도 모두 그려주세요. 그려진 패턴을 가위로 재단해 주세요. 소매 2장, 뒷몸판 1장, 앞판 2장, 안단 2장, 안단 2장에는 심지를 붙여주었어요. 소매 커프스에도 심지를 붙여주었어요. 뒷판의 다트와 앞판의 다트를 모두 박음질해 주세요. 박음질한 앞판과 뒷판의 다트에 중심부 쪽으로 다림질해 주세요. 앞판의 카라를 맞대어 놓은 후 박음질해 주세요. 안단도 똑같이 박음질해 주세요. 앞판 카라와 어깨 사이에 시접 분량만큼 가위밥을 넣어주세요. 카라의 중심과 뒷판의 목 중심을 맞추어 시침핀으로 고정해주세요. 어깨 끝과 가위밥을 넣은 부분이 찝히지 않도록 잘 고정해주세요.
시침핀 한 곳을 박음질해주세요. 소매 위아래에 주름을 만들어주세요. 박음질한 곳이 찝히지 않았는지 확인해주세요. 안단의 암홀 아랫부분에 오버록을 쳐주세요. 소매 위아래의 주름 부분을 확인해주세요. 소매 커프스를 반으로 접어 다려주세요. 안단의 카라와 어깨 사이의 시접 분량만큼 가위밥을 해주세요. 몸판의 카라와 안단의 카라를 겉과 겉이 되도록 맞대어 놓은 후 중심에 핀을 고정한 후 안단의 밑단과 몸판의 밑단을 맞추어 시침핀으로 고정해주세요. 시침핀 한 곳을 박음질해주세요. 박음질한 곳에 시접을 정리해주세요. 카라를 접는 부분에 가위밥을 해주세요. 밑단도 정리해주세요. 뒤집어서 찝히거나 밀린 곳이 없는지 확인해주세요. 각각의 모서리 부분도 핀을 이용하여 잘 정리해주세요. 안단과 겉감의 목과 어깨 부분을 맞추어 고정시켜준 뒤 박음질해주세요. 박음질한 후 오버록도 해주세요. 오버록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소매 양옆섬 트임 부분에 가위밥을 해준 뒤 오버록을 해주세요. 오버록을 한 후 안쪽으로 접어 박음질해줍니다. 커프스의 중심과 소매 밑단의 중심을 맞춘 뒤 주름을 만들어주세요. 이때 커프스 양쪽 시접 분량만큼 빼준 뒤 길이에 맞춰 박음질해주세요.
봉제하지 않은 반대쪽 커프스를 시접만큼 다려준 뒤 커프스를 겉과 겉이 되도록 놓은 후 시접만큼 박음질해주세요. 시접 정리 후 뒤집어서 모서리를 빼준 후 잘 맞추어 스티치해주세요. 소매와 몸판을 겉과 겉으로 맞대어 놓고 중심에 핀을 꽂아주세요. 홈지를 잡아당겨 주름을 만들어줍니다. 소매 끝과 몸판의 겨드랑이 끝부분을 시침핀으로 고정해주세요. 고정된 부분을 박음질한 후 오버록해주세요. 앞판과 뒷판의 밑단, 겨드랑이, 소매 끝을 맞추어 박음질한 후 오버록해주세요. 양쪽 소매를 뒤집어주세요. 밑단을 오버록한 뒤 박음질로 마무리해주세요. 블라우스 앞단에 단추 표시를 해주세요. 표시한 곳에 스냅 단추를 달아주세요. 스냅 단추를 달을 때 바깥으로 바느질이 표시나지 않도록 조심해서 달아주세요.
앞판에 단추를 다 달았다면 소매 양쪽도 스냅 단추를 달아주세요.